안녕하세요 필터 부동산의 케빈입니다 아, 오늘은 여기 보나파쇼네 어저께 1박을 하고요. 어, 이제 아침에 어, 나왔는데 여기 보면 제일 유명한 이제 그 중국집 네, 디팡 디타이펀이네 잠시만요. 네디타이펀이네요디펀 디타이펌. 요런 메뉴들이 이제 굉장히 유명하고요 어저께 저녁에 어 왔다가 뭐 1시간 기다려 한다고 해서 6시에 왔거든요. 예, 그래서 포기하고 오늘 브런치로 먹기를 원해서 예, 잠깐 왔습니다. 예, 11시 반부터 기다렸다가 바로 들어가서 주문 지금 현재 하고 있고요 어, 이쪽은 마카티도 있기 때문에 안갈릴스는 아직 없어요. 예, 그래서 마카티도 오신 분들은 뭐 보셔도 되는데, 어, 저는 주문을 했기 때문에 잠깐 나와서 찍고 이제 갈 예정이고요. 리이 굉장히 많은데도 엄청 대다립니다 예, 그래서 미리 번호표를 받아 놓으시고, 그리고 식사를 먼저 준비하시게 좋고요. 예, 이렇게 보시면 이제 하나하나 다 만듭니다. 예, 만져도 좀 맛있었기 때문에 종류별로 예, 시켜서 한번 드셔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와우, 많다. is a one part sorry rice bean guard three parts don't mm -hmm. and by the way sir, your guide card how to make your shalom bun click next day by the way ma'am sir using your chapstick and some spoon. pick the shalom bun the upper part Tip into your sauce. Transfer to a bowl. Poke a little hole to the broth and sip the. Bowl. And be careful, it's hot Then optionally put some ginger on the top to help about enhance the flavor. Try in one more time, dear. German.